안녕하세요, 예리맘입니다. 반찬 없을 때 간편하게 함께 할 수 있는 청해우 진도 곱창김을 소개해요. 진도는 김이 유명한데요. 유속이 빠르고 청정해역으로 해조류가 자라기 좋은 환경이라고 해요. 김 말고 다른 건 들어가지 않은 백 퍼센트 국산 돌김, 청해우 두 번 구운 진도 곱창김. 한 봉지당 열 장이 들어있어요. 대략 이십오 그램으로 두께감이 있는 편이에요. 김색이 예쁘죠? 깨끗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백오십에서 이백칠십 도씨에서 한 번, 이백팔십에서 삼백 도씨에서 또 한 번, 두 번 구운 바삭한 김이에요. 조미가 되지 않아서 깔끔하게 먹을 수 있죠. 무조미김과 잘 어울리는 부추간장을 만들어서 곁들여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만드는 방법도 엄청 쉬워요. 부추를 잘게 자르고 간장과 참기름을 부어주고요. 숙성시키면 더 맛있어서 많이 만들어둬요. 여행 갈 때 가져갔는데 한 끼 편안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. 다시 굽지 않아도 바삭바삭하고요. 흰밥에 김과 부추간장만 있으면 밥 한 그릇 뚝딱이에요. 남편은 꼭 두 장씩 싸서 먹더라고요. 김이 질기지 않고 쫄깃해요. 간편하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청해우 두 번 구운 진도 곱창김. 꼭 한번 드셔보세요.